안녕하세요. 콘스탄스를 다녀왔습니다. 콘스탄스는 조선팰리스 호텔 이십사 층에 위치하고 있어요. 요즘 여기가 서울 삼 대 뷔페의 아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곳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는 뷔페입니다. 이 조선팰리스 호텔은 조선호텔 계열사에서 운영하는데 조선팰리스 호텔 안에도 이 손종원 셰프님의 이타닉 가든, 그리고 위에 카드로 남겨놓겠습니다. 그리고 광동식 파인 다이닝인 더 그레이트 홍연, 신세계 망고빙수인 일구일사 라운지바 등이 괜찮은 음식점이 같이 있는 그런 곳이 조선팰리스 호텔이에요. 테헤란로의 상징이었던 예전 르네상스 호텔이 있는 그런 곳이에요. 이 선릉과 역삼 가운데 위치하고 있지만 이 걸어서 가기에도 충분히 괜찮지만 다만 지금과 같이 어마어마한 날씨에는 걸어서 가기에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동차를 타고 가시면 주차도 네 시간씩 여유롭게 주시는 편이니까 발렛도 가능하고 그러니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잠시 이야기를 하자면 이 부모님과 함께 이 자리를 함께 했는데 이 서울 도심 한복판에 과거를 기억해주는 테헤란의 상징과 같은 르네상스 호텔도 사라지고 최근에는 남산에 있는 힐-, 힐튼 호텔도 같은 맥락으로 이 남산과 서울역의 상징과 같은 이 호텔이었는데 이런 곳도 사라지는 걸 보니 이런 공간이 역사의 시간 앞에서 변화하는 게 이 새로운 미래 도시의 경쟁력도 좋지만 약간 시대의 흐름 변화에 있어서 약간 부모님 세대가 느끼는 시간의 흐름은 조금 더 저희랑 다르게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부모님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이 글도 남겨봤습니다. 다시 콘스탄스로 돌아와서 이 콘스탄스는 총 이 부로 운영이 되는데 어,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합니다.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, 그리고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이렇게 두 시간 타임으로 운영을 하는데 여름 시간에 맑은 하늘을 보기에는 일 부가 좀 더 좋고 그 다음에 해지는 노을과 테헤란로의 전경을 보기에는 이 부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뷔페 자체가 이 두 시간 동안 먹는 거는 약간 조금 타이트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뷔페를 가면 항상 처음 시작을 뭘로 시작을 해야 될지 항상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일식 코너는 초반에 늘 항상 사람이 붐비고 고기나 피자 쪽은 가족 단위로 온 손님들에 의해서 항상 북적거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보통 샐러드로 가볍게 시작을 하는 편인데 이날은 마침 근처 자리에 즉석 요리 코너가 있어서 붐비지도 않고 해서 그쪽에서 먼저 시작을 해봤습니다. 네, 저희는 네 명이서 함께 갔기 때문에 이 즉석 코너에 있는 소고기 짜장면, 해물 짬뽕, 중화냉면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다 주문을 해서 제가 이 리뷰도 남길 겸 가족들과 쉐어를 해서 같이 먹었어요. 요거는 소고기 짜장면, 짜장면 위에 소고기가 올라가 있어서 소스는 간짜장처럼 뻑뻑하지 않아서 쉽게 잘 비벼지는 느낌이에요. 비비고 나면 면에 소스가 골고루 배어있고 면도 그렇게 너무 과하게 익지 않아서 식감도 괜찮은 그런 짜장면이에요. 요 위에 올라간 고기는 한우라고 하는데 고기도 괜찮았어요. 다음은 해물 짬뽕입니다. 면은 짜장이랑 약간 비슷한 면인 것 같은데 이 국물의 맛이 확실히 다르고 여기서 좀 차이가 나는 게 면은 똑같을지 몰라도 짬뽕 국물에 이 면이 그 시간에 잘 배어져 있더라고요. 이 해물 짬뽕이다 보니까 이 해산물의 비율도 상당히 높아서 풍미도 괜찮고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중화냉면. 일반 냉면과 다르게 담백한 육수를 쓰는 게 조금 일반 냉면이면 아마 중화냉면은 해물이나 닭 육수를 진하게 내서 우려내서 감칠맛을 좀 강하게 하는 게 중화냉면의 특징인데, 이날 나온 중화냉면은 쫄깃한 면발에 채소, 간장, 참기름이 잘 어울려진 중화풍 느낌이 잘 살려져 있는 그런 중화냉면이었어요. 다만 뷔페라서 그런지 원래 중화냉면이 조금 기름짐이 좀 강한데 요거는 좀 줄어드는 게 뷔페 음식에 대한 배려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해봤습니다. 네, 그리고 중간중간에 샐러드도 막 가져다 먹고 커피도 자리에서 주문을 하시면 가져다 주셔서 요 점은 좀 편했어요. 예전에는 웰컴 디시라고 해서 랍스터를 이렇게 구워서 갖다 주시고 하셨는데 이번엔 따로 그런 건 없었습니다. 즉석 파스타입니다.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세 가지도 저는 다 주문을 해서 가족들끼리 나눠 먹을 수 있었어요. 간도 적당하고 소스가 이 파스타에 잘 면에 잘 배어 있어서 그런지 이것도 만족스러웠어요. 일식 코너입니다. 호텔 뷔페는 초밥은 셰프님들이 즉석에서 만들어 주셔서 요거가 조금 버퍼링이 좀 생기게 되는 원인인 것 같아요. 아마 이 뷔페를 처음에 들어갔을 때 오픈 시간에 가면 줄이 상당히 길지만 좀 한 시간 정도 지나고 오면 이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고 양질의 스시를 먹을 수 있어요. 이 스시류는 총 제가 튀김류부터 시작을 해서 봤는데 원래 호텔 튀김이 튀김옷이 좀 잘 살아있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편인데 이날은 <laughs> 너무 많이 먹고 와서 그런지 먹지는 못했습니다. 그리고 요 민어찜, 대게도 있는데 이날은 이제 민어랑 대게찜은 좀 늦게 가서 그런지 상태가 그렇게 완벽해 보이진 않아서 요거도 스킵을 해서 초반에 가족분들이 가져다 주시는 거 정도만 한 입, 두 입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이날 스시는 단새우, 참다랑어 뱃살, 갯방어, 갑오징어, 줄무늬 전갱이, 도미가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. 처음에 기본으로 나올 때 깔려져 있던 네 점을 먹고 추가로 여섯 점을 더 주문을 해서 먹었는데 이 추가로 만들어주신 초밥이 확실히 초밥의 회의 상태나 밥의 온도도 적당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초밥을 먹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파스타를 한 번 더 가져다 주셔서 이 초밥과 파스타를 곁들여서 먹다 보니까 이 기름짐이 참 올라와서 지금 이 편집을 하는 시점에서 보니까 콜라 한 잔을 왜 안 먹었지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네, 다음은 디저트 코스입니다. 콘스탄스가 조선호텔 계열사여서 그런지 조선 델리 베이커리의 영향이 있어서 디저트 중에서는 특히 베이커리류의 퀄리티가 꽤 괜찮았습니다. 비주얼도 예쁘고 신선한 과일도 준비가 잘 되어 있는데 저는 디저트 파트 전체적으로 다 좋았는데 이날은 제가 평소에 먹던 멜론이나 호두파이를 다 먹질 못하고 아이스크림만 받아서 먹었어요. 이게 조금 지금 편집하는 시점에서는 아쉬운 면인 것 같아요. 이 아이스크림도 다른 호텔과 다르게 하겐다즈 아이스크림만 제공이 됩니다. 이 부분은 다른 뷔페에서 소프트 아이스크림이나 요거트 아이스크림까지 나오는 것과는 대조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조선팰리스 호텔이 다른 특급 호텔 뷔페와 차별화된 지점인 바로 선택과 집중이 잘 드러난 부분이라고 느꼈습니다. 서울 도심 view를 즐기면서 날 좋은 날 가면 기분까지 좋아지는 조선호텔 뷔페인 콘스탄스. 서울 삼 대 뷔페랑 또 다른 매력으로 선택과 집중이 잘 되어 있어서 선호 메뉴와 퀄리티가 잘 정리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뷔페였어요. 다만 가격 오르는 속도가 빨라서 자주 오긴 어려워도 어, 자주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방문하고 싶은 그런 뷔페 후기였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더 힘이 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